여자만 관리해야 된다고요? 그건 정말 오래된 이야기입니다. 같은 능력이 있어도 첫인상이 별로라는 이유로 마이너스 점수를 받는다면 좀 억울하지 않을까요? 안녕하십니까. 없는채널 맨인그루밍의 김주영입니다. 혹시 남자니까 관리 안 해도 된다는 말 들어보셨나요? 그건 정말 오래된 이야기입니다. 이제 남성의 자기관리는 선택이 아니라 어느 정도 기본 소양이 됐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글로벌 남성 그루밍 시장 규모는 이미 100조 원이 넘어섰고 국내 또한 계속되는 상승세를 띠고 있습니다. 그리고 2030 남성들의 피부관리, 남자 향수 검색량은 5년 전보다 2배 이상 늘었죠. 이건 단순히 멋부리는 유행이 아니라 사회 전반의 경쟁 활동이 바뀌었다는 증거입니다. 취업 면접, 소개팅, 고객 상담 등등 첫인상과 이미지는 결과에 직결됩니다. 같은 능력이 있어도 첫인상이 별로라는 이유로 마이너스 점수를 받는다면 좀 억울하지 않을까요? 이런 첫인상은 한번 정해지면 바뀌기 어렵습니다. 실제 심리과학, 뇌과학, 행동과학 등의 여러 첫인상은 1초 안에 정해지며 쉽게 바뀌지 않는다는 자료들이 있습니다. 관리하는 남성은 좀 다릅니다. 단순한 외적인 변화뿐만 아니라 자신감과 신뢰감의 변화죠. 이러한 관리 방법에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중 4가지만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스텝 1. 피부 루틴. 아침엔 세안, 수분크림, 선크림, 저녁엔 세안과 보습, 하루 5분이면 충분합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외출 전에 여름이든 겨울이든 가을이든 계절을 가리지 않고 선크림을 바르는 것을 꼭 추천드립니다. 스텝 2. 운동하는 습관. 몸을 키우기보다 자세와 기초 체력을 만드는 게 우선이죠. 주 3회 30분 정도 푸시업, 스쿼트, 플랭크 같은 기본 동작만 해도 충분합니다. 헬스장에 가기 어렵다면 이런 맨몸 운동이 큰 도움이 되겠죠? 세 번째, 패션. 유행을 따라가기보다 핏과 컬러에 집중하세요. 예를 들어 셔츠를 입을 때도 어깨선에 맞는 셔츠, 깔끔한 슬랙스, 그리고 무채색의 블루나 퍼플 같은 포인트 컬러를 더하면 무난하며 세련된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신발은 깔끔한 스니커즈, 로퍼, 그리고 포멀한 구두를 추천드립니다. 여기에 머리, 눈썹, 손톱 관리까지 작은 디테일이 결국 센스 있는 사람이라는 이미지를 만듭니다. 마지막 네 번째, 이미지 메이킹. 첫인상이 아무리 좋아도 태도가 무너지면 소용없습니다. 표정은 입꼬리를 살짝 올려 미소를 유지하고 말투는 짧고 또렷하게, 바디랭귀지는 어깨를 펴고 시선은 눈과 코 사이에 두면 안정감 있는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생활습관, 약속시간 지키기, 보여지는 태도가 신뢰를 완성합니다.
작은 변화라도 시작하세요. 관리하는 남자가 기회를 잡습니다. 지금 혹시 거울을 보셨나요? 오늘 시작하기 정말 좋은 날입니다.